짜잔! 저희 집 거실이에요. 저희 집 거실은 사실 좀 작은 편이에요. 발코니 확장을 안 했기 때문에 사실 거실보다는 안방이 조금 더 큰 그런 느낌인데요. 사진상으로는 크게 작아 보이지 않는다고 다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여기 책상을 소파 쪽에 놔뒀는데요. 제가 일하기에도 너무 좋은 배치지만 저희 아이들 학습 봐줄 때 너무 좋은 배치여서 일단 거실 서재화하면서 이 배치를 지금은 해보고 있어요. 저희가 처음에 이사해서 들어올 때는 여기에 중문이 없었어요. 이 집에 이사 오면서 중문이랑 그리고 필름 시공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좀 밝은 톤의 크림 아이보리로 필름을 했는데 제가 필름에 대한 영상을 예전에 따로 올려놨어요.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시공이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전체적으로 저는 all white이기를 바랬는데 여기 보시면 신발장 컬러가 좀 달라요. 근데 이 신발장은 처음에 그 업체에서도 화이트를 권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이유가 여기 보면 알 수 있어요. 여기 보이세요? 계속 여기 발로 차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쉽게 더러워져요. 그래서 약간은 어두운 톤으로 하기를 권하는데 전 또 너무 어두운 건 싫어서 고민을 하던 찰나에 유엔빌리지에 사는 친구 집에 놀러를 갔는데 어, 그 친구네 집 현관에 이렇게 딱 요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무광 대리석의 느낌이라 음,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필름 시공할 때 어차피 기존에 있었던 손잡이를 전부 다 제거를 해요. 다 시공하고 다시 손잡이를 붙이기 때문에 그때 내가 원하는 손잡이를 미리 주문을 해서 필름 시공하시는 분들께 드리면 요걸로 달아주세요. 이 파티션 보이시죠? 라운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중문 시공을 할 때도 여기 보시면 라운딩을 했어요. 마치 인테리어 공사를 처음부터 기획해서 한 것처럼. 사실 가구들이 보시다시피 대부분 다 각이 져 있어요. 그래서 인테리어나 뭐 이런 기획을 하실 때 이런 곡선의 요소를 넣어주면 집이 훨씬 더 부드럽고 약간 집이 아니라 아트갤러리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집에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 건데 <laughs> 테라스가 있는 일 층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프라이버시에 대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투명도가 높은 쉬폰 커튼이랑 그걸로 일 차 레이어하고 그 다음에 가벽을 통해서 이 차 레이어 이렇게 해두면 사실 답답한 느낌이 거의 없어요. 너무 예쁘죠?
저희 집에 요거 말고 하나 더 있거든요. 바로 여기에요. 주방이 너무 작은 집이어서 어떻게 하면 다이닝 룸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사실은 요게 통로예요. 여기가 방이고 저쪽 방으로 가는 통로인데 이 통로에 가벽을 세워서 다이닝 룸을 만든 거예요. 아이디어 좋죠? 사람들이 여기를 이렇게 가리면 너무 좁아 보이거나 답답해 보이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데 보시다시피 여기에 이렇게 창이 뚫려 있어서 너머가 보여요. 그래서 공간 분리는 되는데 좁아 보이는 느낌은 사실 거의 없는 되게 꿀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가벽은 원래는 에어컨 가리개 용도로 사용을 했었던 건데요. 지금은 여름이라서 에어컨을 틀 일이 좀 자주 생겨서 이거를 여기에 갖다 놓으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퀄리티 면에서는 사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런 각도 조절을 일일이 수동으로 해야 된다는 거, 요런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해놓으면 되게 예뻐요. 요렇게. 여기에 있는 저 캔버스 액자랑 여기 있는 이게 욕실이거든요. 욕실에 있는 발매트를 맞췄어요. 저희 집의 문손잡이를 다 요걸로 바꿨어요. 너무 귀엽죠? 이게 컬러가 베이지, 민트, 핑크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지루해하지 않고 예쁘다고 생각하는 컬러는 베이지일 것 같아서 저는 고민하지 않고 베이지로 선택했습니다. 디엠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laughs> 여기 있는 책장 너무 유용한 책장이에요. 이게 뭐냐면 보세요. 이쪽이 있고 짠! 이쪽이 있어요. 양면 책장입니다. 하나는 저기 저렇게 약간 기울어져 가지고 거치하는 전면 책장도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용을 해봤을 때는 요게 훨씬 더 수납이 더 잘 되는 편이기도 했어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형제 자매가 있는 경우엔 도도존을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요렇게 양면 책장을 사용을 하면 각각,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소파, 일 인 소파를, 요 큰 소파를 이쪽에 갖다 놓긴 했는데 이 단 소파를 양쪽에 이렇게 두면 되게 밸런스 있고 예뻐 보일 것 같아요. 이 책장은 도도존을 처음으로 아이디어를 냈던 제가 꼭 만들고 싶었던 책장이었어요. 그래서 이 책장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어, 갈롱에 미팅을 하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 이렇게 멋있게 제작을 해주셨더라고요.
또 양면으로 사용도 가능하지만 이거를 벽 쪽에 붙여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요거 책장이 두 개거든요. 요거 책장 두 개랑 여기 있는 책상이랑 세트예요. 저는 지금은 떨어뜨려 놓고 사용하고 있지만 붙여서도 같이 사용하거든요. 근데 높이가 똑같아서 놨을 때 통일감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좋고 좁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서 이 제작 상품이 나오고 나서도 많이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꿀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요거 갑자기 이게 이 소파 뒤에 왜 있어요? 라고 하시는데 <laughs> 멀리서 봤을 때 티가 안 나요. 되게 깔끔한 느낌이죠. 집안 곳곳에 저는 저걸 좀 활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요것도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 나무 뭐예요? 라고. <laughs> 저 나무는 조화입니다, 여러분. 남천나무 조화 백팔십 센티미터짜리고요. 이게 가까이서 보면 조화 티가 나요. 멀리서 보잖아요. 햇빛 받고 멀리서 보면 조화 티가 안 나요. 조화와 생활을 조화롭게 두거든요. 요 아레카 야자는 조화가 아닙니다. 요거 아스파라거스예요. 처음 이사 올 때는요, 요 양옆에 요 가지가 없었어요. 그런데 요 뿌리가 한참 안 자라다가 요 뿌리가 나기 시작했는데 언제부터 난 줄 아세요? 요때부터 저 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저희 집에 하루 종일 실링팬 돌아가는데 얘네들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자, 요거는요, 인터넷으로 벽난로 콘솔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요거 하나로 집안 분위기가 정말 많이 달라지기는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식물을 올려두기도 하고요. 여기 액자 뒤에 사실 뭐가 있냐면 짠! 그래서 소리가 들리면 요것만 후딱 빼가지고 내 보기도 하는데, 요게 생화? 그리고 요건 조화예요. 가지가 이렇게 철사로 되어 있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수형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산 달항아리 오브제고요. 얘가 이천 원? 삼천 원. 저희 집에 현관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바로 요거예요. 저 진짜 이 의자를 애정해요. 이 의자가, 어, 갈롱의 아카이브 의자인데요. 나 살면서 이렇게 편한 의자를 처음 봤어. 저희 집에 있는 의자가 다 요 아카이브 체어예요. 하운드투스 체크 요렇게 네 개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 의자가 진짜 좋은 이유가 뭐냐면 여기 등 부분의 곡선이 등을 정말 착 감싸게 편안하게 도와주기도 하고, 그리고 요게, 요게 대박인 것 같아.
의자 방석을 보시면 아마 이거 실제로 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일반 다른 의자에 비해서 방석이 진짜 커요. 그 부분이. 그러니까 엉덩이가 닿고도 남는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분명 의자거든요. 체어인데 소파에 앉는 느낌? 한 번 앉아서 여섯, 일곱 시간 진짜 풀로 앉아서 얘기해요. 저기서. 그만큼 편하더라고요. 어, 주변에 진짜 개인적으로도 많이 추천하는 의자인데 어, 요런 비슷한 이 쉐입의 의자가 시중에 많아요. 사실 제가 다 앉아보지는 않았지만 요 의자만큼은 정말 너무 편해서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laughs> 진짜 편해요. 요 의자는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 저희 시어머니가 진짜 극찬하시는 아이템 바로 요 소파예요. 이게 약간 까사미아 캄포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캄포 소파는 아니고요. 사실 저는 원래도 저희 이담 소파나 이런 양면 책장을 갈롱에서 제작하기 전에 저는 갈롱의 원래 고객이었어요. 성수동 매장 가가지고 <laughs> 진짜 몇 번을 앉아봤는지 몰라. 여기 안 보이는 부분 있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요게 나무 프레임을 한번 만들고 그 위에 이렇게 스펀지 같은 거나 이런 폭신폭신한 걸로 한 번 더 감싸는데 보이지 않는 부분도 신경을 쓴 소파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소파를 하기로 했었고, 그 다음에 이 원단이 어, 약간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촉감이. 이 소파를 만들 때 침대 같은 소파가 컨셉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거실을 구상할 때 소파를 새로 구매하신다라고 하면 저는 꼭 모듈 소파, 모듈 소파를 하셔야 어, 진짜 다양한 연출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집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아이템은 저기 천장 위에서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 저 실링팬입니다. 진짜 저희 신랑을 오래오래 설득해서 달았던 아이템이에요. 저렴한 거 하지 않겠다. 뭔가 안전하고 그 다음에 에이에스가 좀 확실하고 그런 제품을 선별을 하겠다라고 했었고, 가능하면 좀 더 안전하게 셀프 설치보다는 기사님이 직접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좀 찾기도 했었거든요. 처음엔 제가 알리랑 테무 이런 데서 보고 있으니까 저희 신랑이 더 걱정하더라고요. <laughs> 자, 그래서 저희가 이걸 달았는데 제가 이거 단 거를 저희 인스타에 올렸는데 진짜 문의가 많았어요. 천 분 넘게 문의를 주셨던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에어컨이 현재 가동하고 있지 않습니다. 집에 계속 있을 때는 사실 틀 일이 잘 없고, 막 요리하고 막 와서 너무 더울 때, 아니면 외출하고 와서 진짜 너무 덥다 할 때, 그때 잠깐 틀어놓고 실링팬을 같이 돌려요. 조금 공기가 시원해졌다 하면 저는 에어컨 바로 끄고 실링팬으로만 지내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책상에 앉아있으면 실링팬에 요 바람이 이렇게 바로 와요.
부담스럽지 않은 자연바람처럼 솔솔 불어와서 어, 저는 아직도 혹시 실링팬을 설치 안 하셨어요? 그럼 진짜 꼭 해보세요. 이건 전셋집에도 설치할 수 있으니까요 라고 얘기해요. 전셋집에 설치를 하려면 사실 타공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메인 등을 제거를 하고 실링팬을 달아요. 층고가 낮은 집은 달면 너무 집이 좁아 보이지 않을까요? 답답해 보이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 하시는데 저희 집이 층고가 낮아요. 저희가 이천삼백이 살짝 안 되거든요. 이천이백팔십 정도의 층고인데 답답해 보이지 않죠. 네, 그리고 요 천장에 사실은 제일 깔끔하게 하려면 도배를 싹 하고서 실링팬 설치하면 최고 좋아요. 천장 도배하는 데만 한 이십오만 원 기본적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난 그 비용이 부담스럽다 하면 이렇게 붙이는 벽지를 사서 저희처럼 붙이는 방법도, 어, 티가 너무 많이 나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처음에 좀 나요, 아무래도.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은 티가 잘 안 나서 <laughs> 신경 안 쓰게 되고, 지금 여기서 보이는 각도 보이세요? 여기서 사실 제가 저기 사각형 저희가 오려 붙인 거 보세요 라고 하기 전까지는 아마 여러분들 모르셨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너무 어둡지 않을까요? 요것만 하면? 거실에 실링팬 요거 하나로 메인 등을 하면 사실 조금 어두워요. 직접등보다는 간접등을 훨씬 더 좋아하고 너무 밝은 걸 되려 선호하지 않아서 실링팬 조명으로도 괜찮았거든요. <laughs> 그런데 어두운 걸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저희 친정아버지가 오시더니 이거 좀 더 밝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셔서 요거를 달았어요. 직렬로 세 개를 연결했어요. 천이백, 구백, 천이백 해서 삼천삼백짜리를 요렇게 붙였고 아까보다 훨씬 더 밝은 공간이 되죠.